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배예요. 여러분, 독도예요! 우와, 대박. 우와. 안녕하세요. 소정이에요. 여기는 지금 동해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엄청나게 큰 배 앞에 서 있는데요. 저 이 배를 지금 탈 거예요. 왠지는 같이 가서 확인하시죠. 출발! 따라라라따. <laughs> 따따라라라. <laughs> 너무 충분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사물을 볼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 안에는 냉장고도 있는데 잘 안 열리지만 냉장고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배에 이렇게 혼자 쓸 수 있는 방이 있다는 게 놀라울 따름입니다. 엄청 넓죠? 아주 좋다. 춤 연습도 할 수 있겠어. <laughs>
한번 보여주세요, 춤.
춤이요?
<laughs>
<laughs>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진짜 심장이 너무 아파요.
Just don't get too far, and I'll be right where you are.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있을게요.
You dream that I could finally see.
언니.
I just want us to always be, to always be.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군함의 선장입니다. 광복절 하루 다음 날인 8월 16일 촬영 날짜로 오늘 독도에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날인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촬영 독도 홍보 요정이 되기 위한 촬영을 하러 왔고요. 지금은 독도로 가는 배입니다. 11시간을 가야 된다고 하는데 위에서 이제 드디어 첫 촬영을 해요. 어떤 촬영이 될지 많이 기대가 돼요. 열심히 할게요. 독도 요정 화이팅! <laughs> 지금 조타실로 갑니다.
네. 여기 선장님이 계세요. 선장님. 선장님 아닌가? 함장님? 선장님? 그쵸, 여기 돌담배가 아니니까요. 함장님. 저희의 2박 3일을 책임져 주시는 함장님을 뵈러 왔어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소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 돼요. 많은 사람의 생명을 제가. 저 배 운전했어요, 여러분. 제가 배를 운전하다니. 지나갑니다. 제가 들은 빵빵이 중에 제일 크네요. <laughs> 와. 와, 인생 최고의 경험이네요. 언제 이런 걸 해보겠어요, 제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각은 저녁 9시고요. 내일이라고 하기도 뭐한 새벽 1시에 일어나서 준비를 해야 돼요. 첫째 날 끝. Good night. 쉐딩을 안 해서 아주 둥글넓적하게 동그랗게 다시. <laughs> 오늘은 둘째 날이고요. 일출을 찍으러 지금 독도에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 중인데 못 들어가면 정말 슬플 것 같아요. 그러면 함선 위에서 촬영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 있으니까 초코칩스 같다. 이거 <laughs> 뭔가 이렇게 있어요.
와. 네, 드디어 두 번째 날 첫 촬영에 헤어와 메이크업을 마쳤는데요. 독도를 지금 시각 3시에, 새벽 3시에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봤는데 갈 수 있다고 해서 아마 이 큰 배에서 작은 배로 옮겨 타고 독도로 갈 거예요. 그 배 갈아타면 엄청 무섭다 그래서 신나요. 재밌겠죠? 그리고 머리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메이크업도 마음에 들고. 꼬마 중전 같지 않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기성식품 말고 불량식품 말고 뭐라 그러지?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소정이도 많이 응원 부탁드려요. 여러분. <laughs> 이틀째 촬영이 끝났습니다. 원래 두 번째 날 독도에 입도할 계획이었는데 기상 상황이 너무 좋지 않아서 독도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군함에서만 촬영을 마쳤고요. 바람이 정말 정말 너무 많이 불어서 서 있기가 힘든데, 서 있기조차 힘든데 바람 눈을 못 떠요. <laughs> 눈을 못 뜨는데 립싱크를 해야 되고 연기를 해야 되니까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배고프고 휴족 시간 붙이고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겹 수육이 나왔어요. 겉에를 살짝 익힌. 대박 맛있겠다. 제 사랑 청양고추, 내 사랑 청양고추. 구웠어, 구웠어. 저 배 타고 나가야 된대. 주황배. 너무 무서워.
무섭다고? 좋아? 타고 싶다며.
아까 깜깜했을 땐 타고 싶다면서요.
이제 보이니까?
우와! 바다.